요즘 화장품 브랜드들이 정말 많은데요. 화장품 공장에 의뢰를 해서 만드는 화장품들이 대다수잖아요. 이 프로즌랩 실톡스 앰플 앤 크림은요, 현직 약사가 직접 개발을 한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패션 1타 강사 스타일리스트 배선영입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저 며칠 전에 우리 아이랑 A형 독감에 걸려서 아동병원에서 지금 1인실 격리 중이고요. 병원이 상당히 건조하네요. 목소리도 완전 바짝바짝 말라있죠? 입술도 이렇게 다 말라있고 쫙쫙 갈라집니다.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병원에 있는 동안 피부관리도 받으러 갈 수가 없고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프로즌랩 실톡스 리프팅 앰플 앤 크림 이 제품들을 한번 써보면서 피부를 좀 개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한두 번만 써도 개선 효과가 확실히 있다고 하거든요. 앰플이에요. 뜯으면 이렇게 투명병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안에 성분으로는 EGF랑 PDRN이 결합된 성분으로 펩타이드 spicule로 녹는 실이 함유되어 있대요. 보톡스를 맞은 지 좀 오래돼가지고 미간에도 주름이 있어요. 이렇게 팔자주름, 눈가에 주름이 저도 쫙 잡혀있어요. 발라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발라서 쫙쫙 펴졌으면 좋겠다. 제가 지금 병원에 있는 동안 매일매일 바를 거니까요. 한번 계속 비교를 해볼게요. 바르는 느낌은 쫀쫀한 느낌? 목에도 발라줄게요. 이게 약간 쭉쭉 늘어져요, 이게. 이렇게 앰플을 발랐을 때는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 이 화장품이 피부과의 실톡스 시술이 적용된 리프팅 라인이에요. 저도 30대 때는 보톡스, 필러, 녹는 실, 리프팅 되게 자주 하고 그랬는데 40대가 되니까 부자연스럽거나 이런 것도 조금 걱정이 되고 해서 기능성 화장품이 있으면 이렇게 쓰려고 항상 노력하는 편이에요. 앰플을 이렇게 딱 바르면 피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열린대요. 이번에는 크림입니다. 쭉쭉. 녹는 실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봐. 이것도 이렇게 발라볼게요. 와, 진짜 쫀쫀해. 와, 대박. 이렇게 쫀쫀할 수가. 40대가 되니까 목주름이 확실히 드러나더라고요. 아무리 막 얼굴은 관리를 해도 목은 어떻게 좀 나이를 가릴 수가 없더라고요. 이 실톡스 제품을 목에도 듬뿍듬뿍 발라볼게요. 이게 딱 발랐을 때 엄청 부드럽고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엄청 촉촉해요. 아니 진짜 얼마 전부터 여기 저도 이중턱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영상을 찍고 편집할 때 보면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이게 실톡스 이 앰플 앤 크림의 임상 결과를 보면은 이중턱 개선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실톡스 제품이 이렇게 녹는 실이 있어서 이렇게 좀 당겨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탄성도 복원이 되고요. 꺼졌던 볼륨도 또 눈가 주름도 미간 주름도 개선이 되고요. 팔자 주름도 당연히 개선이 된다고 해요.
일단 요거는 임상 결과니까 저도 지금 이 독감 격리를 하면서 매일매일 이 제품을 발라보면서 제 이런 주름들이 개선이 되는지 하루하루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오늘은 첫날이었습니다. 오늘은 이틀째인데요. 앰플로 피부를 열어주고요. 실톡스 크림 발라줄게요. 이걸로 쫙쫙 펴지면은 보톡스 필러 맞으러 갈 필요가 없겠다.
며칠 발라보니까 좀 더 이렇게 좀 쫀득쫀득해진 느낌? 좀 처져 있는 느낌보다는 약간 나사를 좀 쪼은 듯한 그런 느낌? 8일째 사용을 하고 있지만 단 1회 사용만으로도 이 탄성이 복원이 된다고 해요. 이 임상 결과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거짓말을 할 수 없겠죠. 2주 사용을 하면요, 이 피부 볼륨이 살아나고요. 그리고 이중턱이 개선이 돼요. 나이가 들면서 이게 볼이 점점 처지잖아요. 그러면 이 처진 볼의 회복을 위해서 turnover 주기를 정상화하는 것이 피부 탄력의 핵심인데요. 이 turnover 주기가 느려지면 죽은 세포들이 점점 쌓이면서 볼패임이나 이 피부 처짐이 가속화된다고 해요. 보통 화장품은 이 피부에 깊숙이 흡수를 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실톡스 리프팅 앤 크림은 초정밀 입자로 모공보다 작은 입자여서 흡수가 된다고 해요. 시술 받을 때 아프잖아요. 그런데 쫀쫀해진 이 느낌이 아프지 않게 피부에 이렇게 탄력을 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기능성 화장품에는 EGF가 다 들어있으면 좀 비싸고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 실톡스 리프팅 앰플 앤 크림에는 4GF가 들어있어요. 무려 4가지. 그래서 이렇게 쫀쫀한가 봐요. 이렇게 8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발라가면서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어떤 임상 결과보다 그냥 내 피부에 이렇게 발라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차오르는 느낌이 딱 이렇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죠? 여러분도 눈에 보이시죠? 우리 40대 친구들도 주름이나 볼처짐, 그리고 전체적인 탄력, 목주름, 이 모든 게 아마 신경 쓰이실 거예요. 제가 써본 이 프로즌랩 실톡스 리프팅 앰플 앤 크림 이 제품도 한번 써보시고 우리 함께 이뻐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40대 친구들 안녕!